네, 안녕하세요. 광종삼촌 카페24 강사 최광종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능은요, 플랫폼에서 상품을 끌어당겨오는 가져오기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카페24를 통해서 자사몰을 운영하고 이 자사몰 상품을 11번가나 혹은 옥션이나 지마켓에 상품을 연동시켜서 판매하는 기능들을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 반대로 여기에 등록된 상품을 가져오는 방법도 우리 카페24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기 창업자의 경우에는 대량으로 상품을 등록하고 또 접수해주는, 그리고 주문을 운영해주는 대행사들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이 상품을 대량으로 운영하는 회사들이 지마켓이나 옥션, 11번가 같은 이런 플랫폼들의 상품을 많게는 수백 개, 수천 개까지 올려주는 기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상품을 대량으로 등록하고 그 중에 저희가 광고를 특별히 하지 않았는데도 상품이 나가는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상품의 아이템의 기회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기회에 발견된 상품을 반대로 역으로 저희 자사몰로 가지고 와서 또다시 자사몰을 꾸리는 전략으로 많이 또 전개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카페24의 가져오기 기능은 이런 전략들을 활용하는데 꼭 필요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이 기능들을 활용하는지 화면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dmin 메인 페이지인데요. 메인 페이지에서 마켓 통합 관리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켓 통합 상품 관리를 클릭하게 되면요, 여기 마켓 상품 매칭하기 라는 기능이 확인됩니다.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 메뉴에서는 제일 처음엔 대시보드부터 보입니다. 실제로 매칭 필요, 처리 중, 처리 완료, 처리 실패 라는 메뉴들이 보이는데요. 실제로 상품을 가져왔을 때 이 기능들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켓 상품 가져오기 오른쪽을 누르시면요. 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실제로 상품을 가져올 수 있는 팝업 화면이 뜨게 됩니다. 상품을 가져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가져오기, 부분 가져오기, 엑셀 가져오기가 있는데요. 상품의 물량이나 혹은 수량, 그리고 내가 일하는 방식에 따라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면 전체 가져오기는 가령 나는 11번가에서 별도로 등록된 상품을 자사몰로 다 갖고 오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상품 구분 없이 전 상품을 갖고 오세요 라는 게 전체 상품 가져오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클릭해서 가져오기 요청을 하면요, 11번가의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상품을 모두 우리 카페24 자사몰로 가져오게 됩니다. 부분 가져오기는 다 갖고 오는 것이 아니라 특정 상품만 뽑아서 가져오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아마 부분 가져오기 기능을 가장 많이 활용하실 것 같은데요. 활용하는 방법은 직접 보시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테스트로 해볼 것은 지마켓 한번 해볼 건데요. 지마켓의 마켓 등록 관리 코드를 가지고 상품을 가져올 겁니다.
실제로 admin 페이지 같고요. 우리 지마켓에 등록된 상품은 이 상품 등록 변경 상품관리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상품관리 메뉴에 들어가서 검색하기 누르시면 실제로 우리 계정에 등록되어 있는 상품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상품 정보 중에 특히 여기 상품 정보라고 하는 숫자 값으로 되어 있는 정보가 지마켓에서 상품을 운영하는 고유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 상품을 예를 들면 feminine 레이스 원피스, 이 상품을 제가 가져오고 싶다 하면 이 상품 번호를 이렇게 복사하셔가지고 오른쪽 우클릭해서 복사하셔도 되죠. 해서 실제로 우리 카페24 계정으로 갖고 와서 여기에 컨트롤 V 붙여넣기를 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실제로 이 상품 코드를 읽게 됩니다. 아직 상품을 가져온 건 아니고요. 부분 상품 가져오기, 하나의 상품을 내가 가져오겠다, 지금 기준만 잡아놓은 겁니다. 이 상품을 가져오기 요청 실제로 클릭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렇게 클릭하면 선택한 마켓 계정의 상품을 가져오시겠습니까? 확인하면 가져오기 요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팝업까지 떴고요. 실제로 가져왔는지 카페24 admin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마켓 상품을 가져오는 작업들을 진행 중에 있고요. 그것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전송 로그를 클릭하게 되시면 실제로 상품이 어디까지 진행됐는지가 확인이 됩니다. 가져오기 탭을 누르시면 실제로 상품이 언제까지 진행되는지 확인됐고요. 방금 저희가 G마켓에서 가져왔는데 한 건 성공 이렇게 확인이 되었지요. 그래서 확인된 것들은 우리가 처음에 상품을 가져왔던 마켓 상품 매칭하기에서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을 누르시면요, 매칭 필요 여기 하나가 떴고 실제로 가져온 상품이 마켓 상품이라는 태그와 함께 feminine 레이스 원피스 이렇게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상품이 가져온 것이지 실제로 우리 카페24 솔루션에 상품이 등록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 어떤 차이냐면 우리가 기존의 상품 관리를 하는 메뉴는 이 두 번째 메뉴인 상품 관리 메뉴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상품 관리에 가면 이 상품은 검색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져오긴 했지만 아직 본 사이트에 등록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등록하는 방법은 실제로 가져온 상품을 선택하셔가지고 쇼핑몰 상품으로 등록이라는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해당 상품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작업이 되고요. 등록이라는 메뉴를 누르면 신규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확인 이렇게 눌러주시면 실제로 상품이 등록되는 과정을 이 대시보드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등록이 완료되면 이 숫자가 바로 처리 완료 1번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두 번째 방법인 단일 상품 가져오기를 이제까지 해봤고요. 세 번째 방법인 엑셀로 가져오기 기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가져오기 기능은 단일 부분 가져오기와 다르게 대량의 상품을 가져오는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가령 100개의 상품 중에 30개, 50개만 갖고 싶다. 이렇게 한두 개가 아닌 몇십 개 수준이면요, 엑셀이 훨씬 효율적이겠죠. 양식 다운로드를 하셔가지고요, 이 양식에 맞게 저희가 원하는 상품들을 입력해 주시고 이 양식에 맞춰서 갖고 오는 것인데요. 이렇게 엑셀 파일이 열리면 상품 코드가 존재합니다. 여기 마켓 상품 코드, 상품명, 판매가를 입력하게 되어 있고요. 이 빈칸에 모든 코드를 정확하게 입력해야지만 엑셀을 통해서 상품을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몇 개를 작성해 볼 텐데요. 요 페이지는 실제 지마켓 admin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상품 정보인 숫자 정보를 복사하기, 엑셀 탭에 와서 마켓 상품 코드 붙여넣기, 정확하게 넣어주시면 되고, 상품명도 동일하게 feminine 레이스 원피스라는 것을 복사하기, 붙여넣기, 엔터. 판매가도 정확한 숫자를 갖고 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admin 페이지의 정확한 판매 가격 29만 9천원이라는 숫자를 정확하게 복사해서 가져오기 해서 이렇게 모든 정보를 정확하게 넣고요. 사실 단일 상품뿐만 아니라 그게 20개가 됐던 30개가 됐던 100개, 1000개도 엑셀을 통해서 한 번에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CSV라는 파일 확장자인데요. 일반적으로 바로 저장하기를 눌러서 업로드를 하게 되면 오류가 많이 납니다. 이 CSV라는 파일 확장자 특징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CSV 확장자는 쉼표를 통해서 이 데이터를 구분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찾아보기에서 신규로 저장하는 게 오류가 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유니코드 텍스트로 이렇게 자동으로 바뀌죠. 이래서 오류가 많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엑셀 파일에 쉼표로 분리 CSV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저는 1번이라는 파일명을 줘서 저장 이렇게 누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상품 엑셀 파일이 준비되면요. 실제 우리 마켓 상품 가져오기의 엑셀 과제 화면에서 파일 선택, 저희는 지마켓 상품을 가져올 거니까요. 파일 선택 누르시고 우리가 저장했던 1 CSV 파일을 선택하셔서 가져오기 요청 이렇게 클릭하시면 업로드한 상품을 가져오시겠습니까? 확인 이렇게 누르시면 가져오기 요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네, 이렇게 상품을 등록하면 전송 로그 확인을 통해서 실제 상품이 등록돼 있는지 가져왔는지 가져오지 못했는지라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가져오기 탭을 통해서 실제로 성공 실패를 확인하는데 한 건 실패 이렇게 떴다는 것은 우리가 가져온 엑셀 작업이 뭔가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를 엑셀 다운로드를 통해서 확인하고 이것이 만약 탭이 잘못됐다 하면 탭을 수정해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하면서 상품을 엑셀을 통해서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상품을 가져오면요, 우리가 이제 매칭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기존에 마켓통합 상품관리에서 마켓 상품 매칭하기 에서 상품 등록까지는 이미 우리가 완료를 했습니다. 즉, 상품을 가져와서 우리 카페24 쇼핑몰에 상품으로 등록하는 기능까지는 이 쇼핑몰 상품으로 등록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미 했었죠. 그런데 또 하나는 뭐냐면 기존에 등록된 상품과 같은 상품이라면 이 두 개 상품을 매칭해주는 작업이 필요한 경우가 생깁니다. 매칭하는 작업도 어렵지 않습니다. 두 개 상품을 제가 한번 매칭을 해볼 텐데요. 기존의 마켓 상품, G마켓에서 상품 두 가지를 가져오기로 했고요. 이 두 개 상품이 기존에 카페24에 등록된 상품과 동일한 상품이다 하면 연결 작업을 해주는 건데요. 두 개를 선택하시고 매칭을 클릭하시면 이 매칭할 수 있는 화면이 이렇게 오픈됩니다. 자, G마켓에서 가져온 새틴 랩 원피스와 지마켓에서 가져온 feminine 레이스 원피스 이 두 개를 실제로 카페24에 등록된 상품과 연결할 텐데요. 저희가 원피스라는 키워드를 검색해서 기존의 카페24 몰에 등록된 상품들 이렇게 보여줍니다. 만약 새틴 랩 원피스, 지마켓에서 가져온 이 원피스가 이 상품과 동일한 상품이다 하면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클릭해 주시면 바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넣으셔도 동일한 효과를 냅니다. feminine 레이스 원피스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원피스는 가령 이 원피스와 동일한 상품이다 그러면 클릭하셔도 바로 들어가고요. 끌어서 이렇게 넣으셔도 동일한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즉, 가져온 상품과 기존의 상품을 이렇게 매칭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두 상품을 굳이 매칭하는 이유는요, 관리 코드를 같이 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즉, 11번가에서 상품을 판매했는데 이 상품이 카페24에서 판매하는 상품과 동일한 상품으로 확인돼야지만 우리가 출고 업무를 할 때의 비효율성을 없앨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카페24의 관리자 상품이 동일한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A라는 상품명 코드를 가지고 있고 11번가에서 판매된 물건이 동일한 상품인데 B 코드를 갖고 있다면 재고 관리가 불편해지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상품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비효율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품을 가져오더라도 이게 같은 상품이라면 이렇게 매칭 작업을 해 주어야만 저희가 재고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출고도 속도를 늦추지 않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작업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매칭 작업까지 우리가 이해하게 된다면 상품을 가져오는 것까지 충분히 효율적이게 쓸 수 있게 됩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살펴봤는데요. 상품을 단순히 카페24 상품을 11번가나 지마켓에 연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이걸 가지고 상품 판매 채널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반대로 11번가나 G마켓에 있는 상품을 반대로 가져와서 자사몰을 꾸리는 것까지 다양한 방법들로 다양한 전략들로 활용할 수 있고요. 저희가 자사몰 혹은 오픈마켓 상품뿐만 아니라 블로그 마켓을 운영한다든지 인스타그램을 마켓을 운영한다든지 이렇게 SNS를 통해서 상품을 운영하는 셀러들도 이 기능들을 활용한다면 훨씬 더 많은 커머스적인 효율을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우리가 배웠던 이 기능들입니다. 그래서 실무자 입장에서는 이 기능들이 너무나 효율적인 기능입니다. 그래서 조금 처음이라 어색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몇 번만 테스트 해보시면 너무나 간단하고 쉽게 돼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기능도 활용하시고 또 익숙해지시면 더 많은 도전들을 우리가 해볼 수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혹은 질문과 댓글로 계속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 응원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